안녕하세요. 두잇골프 시청자 여러분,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. 오늘은 스윙을 하면서 하체 턴할 때 자꾸 턴하기가 좀 버겁고 혹은 스윙을 끝났을 때 밸런스 잡고 있기가 힘드신 분들 보시면 좋을 영상이세요. 보기에 편해 보이는 하체 턴은 살짝 구부러져 있던 무릎 상태 유지하면서 임팩트 들어가고 턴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면서 턴은 되되 내가 평상시 편하게 서 있을 정도의 무릎 텐션 정도로 왼다리가 서 있는 이런 턴이, 하체 턴이 좀 더 편해 보이는 다리인데, 간혹 다운스윙 내려오면서 무릎이 쫙 펴지면서 턴을 하시려는 분들이 계세요. 제가 최대한 비슷하게 흉내를 내보자면 이런 식으로, 지금 저도 최대한 밸런스를 잡으려고 했는데 약간 앞으로 막 쏠렸죠. 무릎이 이렇게 쫙 펴지는 자세, 필요 이상으로 펴지는 이 자세를 과신전, 너무 많이 펴진 back knee 동작이라고도 하죠. 평상시 내가 서 있을 때 내 무릎 자체가 약간 과신전이 돼 있고 뒤로 약간 밀려 있는 back knee를 가지고 있다 하신 분들은 뭐 다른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많이 하셔서 교정을 하셔야겠지만, 나는 서 있을 때는 멀쩡한데 공을 치려고만 하면 갑자기 왼쪽 무릎이 여기를 빡 걷어찬 것처럼 너무 과하게 뒤로 꺾여버리는 것 같은 이런 모션으로 나온다. 무릎이 쫙 펴지는 동작을 하면서 발 볼 쪽이 땅에서 이렇게 들릴 거예요. 그러면서 턴을 할 거니까 이 뒤꿈치를 축으로 돌게 되거든요. 피니시 가서는 조금 뒤꿈치 쪽으로 체중이 가서 발 앞코가 들려도 되지만, 임팩트를 하고 있는 동작일 때 발 앞쪽이 들려버리면 왼발이 이렇게 무너져 버려요. 그러면 체중이 뒤에 남아서 치게 될 수도 있겠고, 이게 너무 심하게 움직였을 때는 스윙을 빠르게 했을 때 바닥이 좀 미끄러우면 넘어져서 부상을 당할 수도 있겠죠. 어떻게 교정을 하냐면요, 간단해요. 떨어지는 발이 임팩트를 할 때는 밟고 있어야 되는 위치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체중이 계속 실려 있게끔 할 수밖에 없는 자세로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제가 도구를 하나 가지고 와서 알려드릴게요. 제가 지금 들고 온 건 골프 연습할 때 발로 밟아도 막 딱딱하지 않아서 내가 스윙하는데 무리가 없게끔 만들어준 스펀지인데, 이런 게 없으시면 그냥 긴 수건을 얇게 돌돌돌돌 마셔가지고 사용을 하셔도 되시니까 부담 없이 한번 영상 끝까지 봐보세요. 일단 셋업을 해서 내가 이 클럽을 칠 때 발이 위치가 어느 정도 있을지를 가늠을 해놓고, 뒤꿈치 밟히는 곳에다가 이 스펀지를 놓고 뒤꿈치를 밟아서 마치 살짝 굽이 있는 구두를 신었을 때처럼 체중이 앞으로 약간 쏠린 상태로 셋업을 해주실 거예요. 피니시 때는 뒤꿈치로 체중을 조금 더 가주는 게 편안하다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피니시까지 안 하고 하프 스윙 정도 혹은 4분의 3 스윙 정도에서 스윙을 끝낼 건데, 뒤꿈치 밟고 있는 걸 신나서 이렇게 밟으려고 뒤로 물러나게 하지 마시고 계속 밟아서 앞으로 쏠려 있는 자세를 유지해서 팔로우까지 가시는 게 이 연습의 목표입니다. 이 상태에서 체중 이동도 해줘야 되고 앞코 밟고 있고, 그러면 무릎이 과신전이 되기가 힘들어요. 이 도구 위에서 똑같이 무릎을 아까처럼 쫙 펴볼게요. 임팩트 하기도 전부터 앞발이 들리면서 뒤로 이렇게 물러나 버리게 되죠. 임팩트 지나갈 때 무릎이 과신전 되지 않게 해주는 연습이 오늘 영상의 포인트입니다. 밸런스도 더 잘 잡을 수 있고요. 이렇게 들리면서 뒤로 무너지거나 축이 무너지지 않는 연습도 가능해지겠죠. 임팩트가 자꾸 얇게 맞고 잘 안 되시던 분들도 해보시면 차이를 확실히 느끼실 거예요. 이제 도구가 없는 상태에서 방금 연습했던 느낌을 적용을 해볼게요. 피니시 때도 축을 잘 잡고 서 있을 수 있고 체중 이동도 잘 할 수 있죠. 특별한 도구 없이 그냥 수건을 말아서 뒤꿈치 쪽에다가 밟아준 상태에서 연습해 보셔도 되니까 여러분 꼭 한번 해보시고요. 오늘 레슨 어떠셨어요? 도움 되셨나요? 도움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우린 또 다음 레슨에서 만나요.